시험 방송 중인데 잘 되고 있는 거죠? 기술적으로 문제 없고요. 네, 좋습니다. 아, 광화문 광장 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이 시간인데 벌써 음향 장비로 전문적인 용어로 플라잉이라고 그러거든요. 플라잉 시스템 걸어놓고요. 저쪽에도 보시면 6번 출구저 건너편에 저쪽에도 오늘 뭐 뭔가 좀 큰일이 날 것 같습니다. 정식으로 제가 개국하기 전에 시험 방송 아주 재밌게 진행하겠습니다. 잠시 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50번, 707번, 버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시아투데이 이승복입니다. 간다 간다 복이가 간다. 아투라이브 이제 드디어 시험 방송을 송출하고 있는데요. 저도 뭐 태어나서 인생에 처음 갖는 이런 기회라서 사실 떨리고 많이 흥분되고 그렇습니다. 제가 광화문 광장에 이렇게 쭉 와서 보니까 저기 이순신 장군 동상이 보이는데요. 1994년도에 제가 임관에서 이순신 장군 동상을 부여잡고 임관 신고를 했던 그 시절이 생각납니다. 아, 정말 뜻깊은 순간이고, 오늘 뭐 금요일이라서 차가 굉장히 많이 정체될 것 같은데 뭐 우파 단체에서 이렇게 집회한다고 그래가지고 사실 뭐 차를 몰고 다니는 사람 입장에서는 마음에 안 드는 일입니다. 이 큰 대로를 다 이렇게 막아놓고 그리고서는 뭐 집에 퇴근 빨리 해야 되는데 퇴근 못하고 얼마나 짜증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광화문 광장 저 끝에서부터 현재 이 동화면세점 앞에까지 많은 지금 준비들을 하고 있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광장 정치를 하는 거는 저는 좀 반대입니다. 그래서 서로 뭐 세대결하고 이러면서 국론이 분열되고 이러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인데, 뭐 그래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투라이브 현장에서 바로 들려주는 진실의 소리, 욕설하지 않고 편파방송하지 않고 도대체 이 사람들이 왜 이런 일들을 저지르고 있는지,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현장을 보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뭐 일을 저지른다기보다는 왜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지로 평가가 되겠죠. 나중에 뭐 이제 나쁜 현장, 정말 사회 도덕에 반하는 현장을 가게 되면 그거는 참 저지러지는 현장에 제가 중간에서 죽을 각오를 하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뭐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고요. 여기 뭐 이런 준비를 도대체 누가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쭉 한번 둘러보고 누가 하는지 한번 여쭤보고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뭐 저기 스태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아시아투데이 신문사에서 왔는데요.
네.
여기 지금 집회를 주최하시는 분이 어느 단체죠?
일파 여기요?
예.
전광훈 목사요.
전광훈 목사님. 그다음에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문재인 퇴진본부.
문재인 퇴진본부.
예. 그렇군요. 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예.
여기 단체가 일파만파예요.
아, 여기 단체 일파만파에. 그럼 회장님 어디 계세요? 아, 회장님이세요? 아, 회장님. 아, 회장님.
아유, 예.
아, 예, 예. 아, 예.
아유, 예, 예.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한번 여쭤보려고 제가 한번 광장에 나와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저희는 저 아시아투데이라고 하는 신문사입니다.
아이고, 예. 아, 예.
예, 예, 예.
아, 예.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아이고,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기억해 주셔서.
<laughs>
저희가 이렇게 메이저 신문사는 아니더라도, 예, 항상
아유, 무슨 말씀 하십니까? 요새 언론이 정말 제대로 된 언론들은 이런 언론입니다.
그게 저희 회사입니다.
예.
예.
국민들이 다 이제 봅니다.
예, 예. 회사 이름이 아시아투데이.
예. 아유.
아시아의 중심 언론 아시아투데이.
많이 들었습니다.
예, 예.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예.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회장님, 저 그림을 좀 저쪽으로 가서 아, 회장님 KMA 하는 거 보니까 Korea Military Academy 육군사관학교 출신이신가 보죠.
저희도. 아, 예, 예. 아, 예. 예, 맞습니다.
아, 예.
예.
아, 이거 개인적으로는 또 장교 선배님이시기도 하고요.
아이고, 그렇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정말 반갑네요.
아, 예.
<laughs> 예.
영광입니다. 예. 저기 우리 회장님께서 지금 이렇게 제가 사실은 금방 이 광장 정치가 사실은 국론 분열이나 이런 것 때문에 옳지 않다라고 지금 사실은 그 우리 시청자들에게 알려드렸거든요.
예. 네. 예.
근데 뭐 어떤 연유로 이렇게 지금 광장이나 일파만파라고 하는 단체가 사실은 그러면 지금 회장님께서 이거 주로 어떤 분들이 모여 계신 거죠?
여기는 육군사관학교, 삼군사관학교 등 예비역 장교들 중심으로, 예, 이루어져 있고 공무원들, 고위공무원 출신들 중심으로.
아, 그러시구나. 지금 현재 그러면은 예, 예. 그러면 여기 모이시는 인원은 통상 몇 분 정도?
저희들이 집회할 때는 통상 1,000에서 1,500명 정도 모이고 전국으로 해서 한 2만 한 5천 명 정도 됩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전국
예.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있습니다.
해외에도 지사가 있습니다.
아, 해외에도.
예.
예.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렇게 모이시는 분들이 연세가 있으시단 말이죠.
예.
근데 한때는 이게 무슨 뭐 죄송합니다만 틀딱이다, 내지는 뭐 일베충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세대 간의 갈등을 좀 조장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알바비를 준다니까 예, 간다더라 뭐 이런 얘기.
예. <laughs> 예.
심지어는 알바비를 준다니까 무슨 어디 공원에 계신 독립운동의 성지에 계신 그 공원에 계신 그 어르신들이 뭐 막걸리 값을 벌러 그런 집회에 참가한다더라, 이런 그 항간의 주장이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게 제일 궁금합니다.
아.
왜냐하면 그런 돈을 뿌려서 하는 정치 문화가 대한민국에 현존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사실은 믿고 싶지 않고요. 그래서 뭐 일파만파에서 뭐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지금 회원들이 뭐 어떤 형태로 이렇게 참석하게 되는지, 그다음에 그럼 이렇게 행사를 치르려면 사실 많은 돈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유지비나 이런 것들은 뭐 정부 후원을 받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나왔고요. 회장님, 뭐 이참에 팩트 폭격 제가 날렸으니까 팩트 확인 차원에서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예.
이게 뭐 이런 그 모이게 된 게 이제 그런 연유가 됐고, 이런 것들을 행사를 하게 되려면 그런 자금이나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처리하고 있죠?
지금 현재 이것은 전광훈 목사님 보조 무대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보조 무대이기 때문에 여기는 저희들이 돈이 안 들어갑니다.
예, 예.
그리고 주말 집회할 때는 저희들이 조그만 차가 하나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이 차는 저희들 그 간부들이 한 500만 원씩 내가지고 2,500만 원 모아가지고 처음 시작했고, 회원들 회비 1,000원에서부터 10,000원까지 이렇게 일부 회비를 내는 걸로 충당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전혀 뭐 누가 그 헛된 소리를 했는지 모르지만 뭐 돈을 받고 한다. 돈 있으면 <laughs> 일로 갖다 주십시오. <laughs> 저희들이 돈이 어디 있습니까? 전부 여기 있는 저 간부들이나 여기 있는 회원들이 십시일반으로 모아가지고 정말 분해서 이 나라가 공산화되는 걸 막기 위해서 나왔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자기 돈 내고 자기 시간 내고 모든 노력을 지금 여기에 저 이거 하나 한때도 보면은 토요일 날 9시쯤 나와보면 압니다.
예.
여기 대령급 이상 장군들이 주로 이거 합니다.
잠깐만, 예. 시끄러워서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서.
예.
예.
저 개인적으로는 임관하고 난 다음에 그 충무공 이순신 장군 동상을 부여잡고 임관 신고를 했기 때문에 아주 애정이 어린 광장이거든요.
예.
그 뭐 물론 이제 육군사관학교에서는 뭐 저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그 저 신고를 하지 않지만 저희 해병대는 또 임관 신고를 이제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하는 거를 또 전통과 또 명예로 삼고 했었습니다.
예.
말씀이 이제 중간에 끊겼습니다만은 그 이런 이제 회원들의 이제 회비로 자발적인 회비로 이제 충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되고 예.
100% 후원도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동안 알려진 게 좀 잘못 알려진 거군요.
일파만파 같은 경우는 전혀 듣도 보도 못한 지금 말씀입니다.
아, 예. 이게 언제 생겼죠?
이게 대선 이후에 대선 즈음 해가지고 2017년 3월 27일 날 발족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여가지고 해도 흩어져 버리면 그만이더라.
예.
그래서 내 하나가 일파가 돼서 만파를 이루자.
예. 예.
그렇게 하면은 어떤 전투에도 승리할 수 있다.
예.
이렇게 해서 생긴 겁니다.
예.
주로 이제 목적은 이 나라가 공산화되는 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 하는 것이고, 안보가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몸으로 막아야 되겠다.
예. 예.
그리고 젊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것을 잘 전파해가지고 젊은이들이 깨어나서 이념무장이 되도록 하는 그것이 주 목적입니다.
예. 예. 글쎄, 우리가 지금 너무 나라가 이제 잘 살다 보니까 이런 이런 어르신들, 그러니까 그 전 세대 분들이 가졌던 가난과 그다음에 어떤 그 공산화의 과정에서 그 수많이 이렇게 명멸해 갔던 국가들의 모습, 이런 것들을 보면서 사실 그런 예전에 그런 잘못된 것들을, 잘못된 길들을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마음의 애국심이 앞서가지고 하는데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사실 그런 얘기를 하면 저부터도 에이 설마 뭐 우리나라가 그렇게 무너지겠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 이제
과연 이 땅에 간첩이 있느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저 회장님 생각이 어떠하신지. 이제 젊은 사람들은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그 현실 속에 와닿지 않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너무 잘 살고 있는 거 맞거든요. 해외 어디를 나가도 이렇게 와이파이가 잘 되고, 그다음에 통신 시스템이 잘 되고, 이렇게 많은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고, 편안하게 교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교통 상황을 해결할 수 있고, 이런 나라가 사실은 굉장히 드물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이 땅에 간첩이 있느냐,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그다음에 우리나라가 과연 그렇게 사상적인 문제 때문에 편이 갈라진다 하더라도 무너지겠느냐 라는 그런 생각을 사실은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기성세대, 어르신들, 어른 세대에서 바라봤을 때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그게 또 사실 궁금합니다.
지금 뭐 말씀하셨다시피 간첩이 없느냐 있느냐. 당장 우리 저 청와대에 있는 분 보십시오. 신영복을 가장 존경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아유, 대놓고 간첩이라고 여러 사람이 공개해 답변도 못합니다.
예.
김정은 대변인 아닙니까? 전 세계가 다 인정합니다. 김정은 대변인이다.
예.
오히려 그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다. 지금 뭐 삶은 소대가리다, 뭐 겁먹은 개다. 요번에는 금강산 돼 있는 모든 시설물 너저분한 다 가져가라 해도 또 남북관계 잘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지금 나라가 그런데 그거는 그렇다 치고 지금 벌써 GP부터 다 파괴하지, 항공기도 지금 제대로 떠서 우리가 대응도 못하게 만들어놨지, 군대는 지금 막 해체하지, 눈을 보지 않습니까? 지소미아 파괴해서 한미일 삼각체제 지금 붕괴시켰죠. 한국과 미국의 70년 동맹 지금 붕괴시키려고 지금 직전이죠. 이렇게 나라를 하나하나 망가뜨리는데 간첩이 없다, 좌파가 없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다음 젊은이들 지금 말씀들이 많이 하는데 젊은이들 안 그렇습니다. 지금 지난주에도 우리 트루스 포럼을 했지만은 전국 대학생 트루스 포럼을 저희들이 만든 게 아니고 그 사람들 지원해서 이 자리를 만들어 줬습니다. 했는데 젊은이들 깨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그 지난번에 조국 때문에 서울대, 고대, 뭐 이대, 뭐 부산대 이런 데서 불꽃처럼 일어나지 않습니까? 요번에 인헌고 보셨죠? 고등학생들이 봐라, 이거 우리 정치 놀이개가 아니다 말이야 하면서 들고 일어나잖아요. 젊은이들 아주 똑똑합니다.
예.
저 지금 국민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데 우리 젊은이들 만만치 않습니다.
예.
조금만 그 전교조들의 이념 교육을 피하고 제대로 깨우친다면은, 그리고 깨우친 학생들이 나서서 지금 들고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제 이러한 분위기 됐기 때문에 이 나라는 정말 잘 돼 나갈 걸로 저는 확신합니다.
예. 저 말씀 중에 대단히 죄송한데 그 지금 말씀하신 이러한 그 말씀들은 사실 그 저희 회사의 예, 그 뭐 편집 방향이나 또 회사의 그 정책과는 분명히 다름을 말씀드립니다. 또 뭐 이거 가지고 또 제가 회사 생활 못하면 저 집에서 쫓겨납니다. 예.
<laughs>
<laughs> 그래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뭐 우리 회사의 주장이 아니라 우리 이제 회장님 말씀을 듣고 제가 이제 그 서초동 집회도 갔었고요.
예. 그렇죠. 뭐
그다음에 10월 3일 날 10월 9일 집회도 계속 왔었습니다. 그리고 서초동 집회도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사실은 좀 연세가 좀 많으신 예, 40대, 50대, 특히 50대 이상의 분들이 많이 나오셨고 또 저희가 생각했던 그동안에 아 우파단체, 보수단체 아 막 꼬리꼬리 군가나 틀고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10월 3일 날 9일 날은 또 와보니까 뭐 랩도 하고 문화적으로 굉장히 이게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또 젊은 친구들이 사실 많이 참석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예.
엄청나게 유모차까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유모차 끌고 나오는 어머님들도 반대입니다. 예, 물론 본인의 의사를 표출하는 거는 중요한데요.
아이들이 정쟁의 도구로 활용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기 때문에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반대입니다. 이 또한 저희 회사의 편집 방향과는 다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고요. 사실 이런 얘기를 좀 듣고 나니까 아, 충분히 어르신들 세대, 기성세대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다. 그리고 또 제 입장에서도 어떤 일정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광화문 광장에 직접 이렇게 취재 나와서 뭐 우연치 않은 게 일파만파.
아, 예.
우리도 골프장에서 쓰는 말이 첫 홀에는 전부 다 파다, 그게 일파만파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예, 예.
<laughs> 그 뜻이 그렇습니다. 원래 일파만파라는 것은 일파만파 운동입니다.
예, 예.
내 하나가 밑거름이 되어서 이 내 옆을 이웃을 전부 계몽시켜서 정말 만파를 일으킨다.
예.
이런 개념으로 일파만파를 만들어서 지금 일파만파 운동을 전개하다 보니까 이 이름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일파만파란 단체 이름도 되고 일파만파 운동이라는 운동 이름도 됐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예. 개인적으로는 뭐 원래 육군하고 해병대하고는 안 친하지만 그래도 장교 선배님이고 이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너무 이렇게 편안하고 좋습니다.
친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 좋은 시간이었고요.
예.
제가 좀 이따 이제 집회 현장을 한번 둘러보고 예, 쭉 보고 난 다음에 한번 더 와서 우리 혹시 회장님 뵐 수 있으면 아, 네네, 말씀하십시오.
예. 한 번 더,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이 그동안은 3년 동안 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거리에 뛰어나와서 야, 이거 정말 태극기 흔들어가 가능성이 있겠느냐, 이 공산되는 과정을 막을 수 있겠느냐 굉장히 의심을 가졌습니다.
예, 예.
근데 8.15, 금년 8.15를 기해서 정말 단결하기 시작했고 저희가 무슨 상당한 역할을 했습니다.
예.
정당, 사회단체, 시민단체, 종교단체가 다 통합이 돼가지고 8.15를 거치고 10월 3일 날 이 과정을 거쳐서 10월 9일 날은 정말 학생들까지 대학생들까지 다 많이 참석하는 이 정도로 이렇게 발전해서 이 정부에 참 어떤 경종을 울렸습니다.
예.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경종을 울렸고, 그러다 보니까 조국 사태도 지금 잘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남은 것은 공수법만 제대로 잘 이렇게 참 뜻대로 정말 좋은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하는 걸 보면은 무슨 뭐 인민무력부 산하의 보위부 같은, 그 다음에 독일의 그 히틀러의 게슈타포 같은, 그 다음에 중국의 공수처 같은 이런 옥상옥의 기구가 돼서는 안 됩니다.
예. 예.
그것을 반드시 국민들 막아야 되고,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돼서 이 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으로 남도록 해야 되는데 모든 국민들이 동참을 해야 됩니다.
예. 예.
오늘 또 여기 저 철회하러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정말 담요 한 장이라도 다 들고 나와서 아스팔트에서 숙식을 해가면서 내일까지, 내일은 또 박정희 대통령 40주기 추도식입니다.
예. 아, 네.
그러다 여기서 거대하게 합니다.
네. 예.
그동안은 현충에서 하던 것이 이젠 거리로 나와서 확실하게 국민들이 이제 지켜보는 가운데 추도식을 거행합니다.
예. 예.
이런 것들도 국민 여러분들께 아시고 이제는 이 나라가 제대로 방향을 잡아서 제 갈 길을 가고 있다.
예.
이렇게 믿으시고 이제 이 자유 대한민국이 그동안 많이 파괴됐지만 이것을 갖다 재건하는 그러한 일에 매진해 줄 수 있도록 모두 나와주시기를 간절히 요망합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회장님, 저 오늘 저희 아시아투데이가 물론 지금 시험 방송이긴 합니다.
예. 예.
개국을 딱 하면서 첫 번째 방송을 회장님을 모시고 지금 여기서 인터뷰를 받은 거고요.
아이고. 예.
예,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동안 궁금했던 사항도 도대체 이분들이 여기서 왜 광장에 나와서 이러고 계신가, 왜 어르신들이 자기 건강 관리하기도 힘든데 다 이렇게 나오시는가, 이런 문제 궁금했었는데 제가 그 우리 회장님의 그 마음 가득한 그런 그 국가를 위한, 조국과 민족을 위한 그런 마음을 제가 오늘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역시 호국간성의 요람 육군사관학교 출신다운 그런 그 기골과 강건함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아까 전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이야기들은 저희 회사의 편집 방향과는 분명히 다르지만 저도 일정 부분 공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촛불 집회 가면 공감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게 뭐 흑도 아닌 백도 아닌 회색분자가 아니라 저는 대한민국이 정정당당하고 바르게 전 세계에서 우뚝 서는 그날까지 우리 정치가 한없이 노력을 해야 된다. 이거를 제가 가지고 이 방송을 시작했고요. 사실 저희 사장님 쫄랐습니다. 예, 막 쫄라서 저 광장에 나가서 이 사람들 목소리 듣고 싶습니다.
<laughs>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우리 그 주요 언론들이 할 수 없는 가볍게 깃털처럼 가볍게 옮겨다니면서 세상에 있는 모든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왔는데 첫 회 우리 아시아투데이 첫 회 방송의 첫 인터뷰 우리 회장님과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예, 아시아투데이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아시아투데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잠시 이제 또 광화문에 또 전경들 보면서 우리 회장님하고 인사 나누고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두루두루 취재해서 우리 국민의 목소리를 좀 잘 알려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회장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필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하시죠.
잠시 후 도착 1723 773.
자, 이상 광화문 광장에서 아시아투데이 아투라이브 정말 살아있는 뉴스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